국세청이 실시간 소득 파악 콘텐츠 공모전 시상식을 지난 16일 개최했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실시간 소득 파악 제도를 집행하는 국세청의 복지행정 지원 역할을 주제로 국민 누구나 콘텐츠 제작에 참여함으로써 국세청의 새로운 제도를 폭넓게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국세청은 모두 1,135편의 응모작 가운데 내외부 전문위원단의 심사를 거쳐 숏폼 영상, 일반 영상, 슬로건 각 분야에서 분야별 1등을 수상작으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실시간 소득 파악 제도란 일용 근로자와 보험 설계사, 용역 제공자의 소득 자료를 매달 수집해 복지 인프라 구축에 필요한 소득 정보를 적기에 파악하기 위한 것으로, 앞으로도 국세청은 제도 홍보를 강화해 복지재정 역할 확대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